오늘 이 소장이 나와 있는 곳은 제주시 삼화지구 바로 아래에 있는 삼양이동입니다. 지금 현장이 코너 이 차선과 그리고 지금 팔 미터 도로에 잘 접해 있는데요. 여기서 지금 크루즈배가 지나가는 바닷가까지도 굉장히 가까운 곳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건물 코너다 보니까 우측에도 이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안쪽으로도 뭐 간단하게 거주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. 예, 이렇게 보시면 주차는 한 네 대, 다섯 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고요. 차후에, 어, 다가구나 지금 빌라 부지로도 굉장히 적합한 부지가 되겠습니다. 참고로 여기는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일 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에는 분양이 안 되거든요. 근데 현 상태로 임대를 주면서 편하게 쓰시다가 차후에 제대로 된 건물 하나 올리시기에도 버스 정류장도 가깝고 주변에 워낙 편의 시설들이 많은 약간 시내권의 A급 자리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. 예. 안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좀 주변 좀 보여드릴게요.
구독을 눌러주시옵소서.
자, 이렇게 보시면 텃밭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. 예, 바베큐에서 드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. 건물이 또 지금 도로보다 약간 올라가는 지형이다 보니까 상업용 건물로 쓰일 때 굉장히 돋보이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예. 자, 이쪽 보시죠. 정면은 지금 통유리로 해서 굉장히 앞에 시야감이 탁 트이게 돼 있고요. 앞에는 나무 데크 설치하셔가지고 예, 은은하게 이 마당 공간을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자, 내부 한번 둘러볼까요? 가시죠. 네. 입구는 지금 제주석으로 그리고 자동문으로 돼 있습니다. 양쪽으로 이제 입구가 있어서 어, 식당 영업을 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게 바람이 굉장히 잘 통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앉아서 테이블에서 바다를 보면서 예, 시내권에서 사실 이렇게 도로 여건이랑 view가 탁 트인 그런 상가 찾기 쉽지 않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가장 많이 찾는 그런 종류의 상가, 예, 자리가 또 좋은 그런 입지 여건이 될 것 같아요. 자, 지금 천정에 에어컨 예, 두 개가 설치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천정고도 약간 사선으로 해서 좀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차후에 간접 조명 예쁘게 까실 분들은 디자인하기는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테이블이 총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 한 여덟 개, 한 열 개 이상 되는 예, 테이블이 지금 마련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안쪽에 주방 공간 살짝 볼까요?
네. 주방 공간 이쪽에 이제 화구랑 조리시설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요. 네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서비스 공간 면적이 있습니다. 추가로 한 서비스가 한 두세 평 정도 될 것 같네요. 이쪽에 냉장고랑, 예, 그래서 실면적은 한 서른한 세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건물이 전체. 참고로 뒤편에는 여섯 평 정도 되는, 예, 주거 용도로 쓸 수 있는 원룸과 지금 상가는 한 스물네 평에, 예, 추가적으로 한 세 평 더 있어서 한 삼십삼 평 정도 될 것 같아요. 다 해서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.
구독을 눌러주시옵소서.
오늘 상가 물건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제주시 삼화지구와 삼양해수욕장, 바닷가에서도 굉장히 가까우면서 제주도의 편의시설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. 삼양은 해수사우나와 이제 원당봉까지 있어서 정주 요건이 너무나도 좋은 곳입니다. 일주도로 버스 정류장에서도 도보로 일 분 거리 이내에 있어서 굉장히 애들 학교 보내기도 좋고, 지금 삼화지구 인근으로 해서 굉장히 또 많은 개발이 계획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매입해 두셨다가 나중에 내려오실 분들에게도 당장 연세를 주면 또 본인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세컨하우스 겸 원룸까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최고의 요건이 아닌가 예상이 됩니다. 기존에 지금 뭐 칠억에서 팔억 정도 광고가 나갔었는데 이 소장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, 예, 저희 전속 매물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고 할인된 가격 지금 오억 팔천까지 끊었습니다. 그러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 계시면 빨리 계약하셔도 지금 삼양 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이 차선 접한 코너 이런 물건 구하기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예, 꼭 생각하시고 오실 때는 미리 이 소장한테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, 성실부동산 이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